사용법을 몰라.
자, 자, 다시 한번 key on, 어, 시동을 켜야 됩니다. 오, 이야, 장난 아닙니다. 엄청 이쁘네요. 그죠? 오, 좀, 좀 양스러운 거 아닙니까?
오, 이게 사진 찍으니까
어. 그럴싸해요? 이 밤에는,
사진을 보니까 괜찮은데요? <laughs>
밤에는 나름 분위기가 있긴 한데 조금 양스러운데?
조금 밝았으면 좋겠는데. 아,
어, 그러게. 약간 그게 아쉽다. 조금만 더 밝았어도.
그러니까 아, 요 앞에는 괜찮은데.
어, 앞에는
실리콘 좀, 좀 어떻게 해야겠네.
이게 아이디어가 좋아. 어, 이뻐요, 아주. 장난 아니야. 완전 고생했어요. 어우.
아유, 고생해서 제 거는데 뭐.
응?
<laughs> 아, 근데 왜 시동이 안 걸리지?